자, 저희는 오늘 말랑으로 갑니다.
네. 맞습니다.
말랑 처음 가보죠, 너는?
나 완전 처음. 난 여기 너무 좋아. 선선해.
되게 평화롭지 않아, 뭔가?
그니까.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아까는 애기들도 엄청 많았어요.
맞아.
여기 애기들 되게 많더라.
인정.
많아. 그 옆에 그 맞이하는 집.
아. 저희는 잠들었어요, 사실.
수아는?
오빠도 잠들었잖아. 아, 바닥에 누웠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잠들었어.
여기가 지금 만들고 있다고는 하는데 여기가 고양이 집이래요. 아직 만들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와가지고 완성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뒤는 아까 저희가 안 보여드렸는데 고양이들 엄청 많이 키워요. 총 10마리 정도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평화로워?
응, 너무 평화로워.
너는 도시보단 시골 체질인가 봐.
난 완전. 난 여기가 좋아.
근데 이게 뭐야? 여기 보면은 길마다 이렇게 있잖아.
아, 내일 인도네시아 독립기념일. 원래 독립기념일에는 이렇게 다 하지. 그리고 여기가 너무 좋아. 평화로워. 난 시골에만 오면 너무 평화로워.
들어갈까 우리도?
아, 들어가. 향이 좋다.
아, 이상한 냄새. 왜 개미 왜 이리 많어?
그러게.
근데 난 동물 죽이면 안 돼. 임신 중이면은
안 보인다.
목숨 있는 걸 죽이면 안 돼. 남편도 마찬가지고.
그래, 내가 죽여줄까?
아니야.
<laughs>
씨발.
근데 언니, 욕부터 줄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응. 차라리 개미를 죽이고 욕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출발합시다.
갑시다, 말랑으로.
말랑으로 가자.
지금 가는 곳은 이제 수연이가 추천해준 곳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가 이름이 뭐죠?
띠린. 까유땅한 지역이라고 있어요.
아무튼 이제 한번 출발해 볼게요. 대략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뒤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럼
지금 뭐 하는 거야 너는?
인사.
아, 인사야?
출발.
인사야.
뿅.
뿅!
아니, 도착하자마자 이게 뭐 하는 거야?
근데 잘생겼다.
오!
누군데?
유강민이래. 이거 보이스 플래닛.
안 봤어. 몰려.
약간 그거 같아, 언니.
뭐?
워너원 알아?
워너원은 알지.
나야나, 나야나.
워너원 때는 알지.
같은 프로그램이야.
근데 요즘은 너무 이상하더라고.
그건 맞아.
아이 씨발, 누가
<laughs> 두리안 냄새 난다.
그니까.
오빠 차차차차. 어디 여기?
그냥 가.
<laughs> 언니 너무 귀여워.
작아.
<laughs>
지금 까유땅안이라는 곳인데 말랑에
맞아요.
이게 들려?
말리오보로. 어?
너 마이크 좀 사라 좀.
이거 마이크 있어.
있어?
이젠 족자에 말리오보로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도 지금 거리가 유명한 곳인데 그런 곳이랑 비슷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너 와봤어? 내가 안 가봤어.
뱀이다.
오, 뱀이다.
이거 만져도 되는 거야?
저거 이구아나잖아.
오, 왜 이렇게 커? 이구아나 엄청 크다. 아, 근데 확실히 뭔가 젊은 사람들이 많다.
아, 난 좋아.
어. 너는 그럼 여기 젊은 사람들이면 너는 늙은 사람이네?
나도 젊은 사람이지.
뭐야? 뭐야?
오, 맛있겠다.
아이스크림이야?
디저트인가 봐. 오빠다.
어?
<laughs>
저기 오빠.
근데 오빠는 여기서는 무슨 뜻인지는 알아?
뭔데? 할머니잖아.
할아버지지.
할머니도 오빠라고.
할머니는 엄마야.
아, 그러네. <laughs> 나 잘못 알려줬다.
뭐야?
그러면은 그때 내가 말한 게 맞네?
<laughs>
할머니는 엄마고 할아버지는 오빠야.
아, 그러네.
나 일단 마을 있잖아. 여기서 들어가는구나.
어, 아.
여기 외국인 사람들이 많거든?
여기도 있어.
많지. 어, 가야지.
한번 가볼래? 저기?
어, 나도 거기 가본 적이 없어. 갈까?
여기서 건너, 여기로 건너자. 아, 이게 지금 건너라는 신호야?
몰라.
근데 초록불인데 그걸 지키질 않아. <laughs>
Welcome to 인도네시아야. <laughs> 어.
외국인 많다, 여기는.
어, 그러게.
너도 외국인이야. 너 외계인이지만은.
나 외국인.
아니, 나 외계인이지.
많은 마을이야?
아니, 나 말 몰라. 나도 들어가 봐.
여기는 집이네, 일반 집.
약간 구멍가게 집 겸.
이거 1870년도부터 했던 커피인가 봐.
오. 야, 들어가 봐봐.
그치?
되게 신기해.
저쪽 집에 뭐 바틱 이런 거 있다.
안에 되게 신기해.
가볼까?
어, 들어가 봐.
어.
옛날 틱.
오씨, 완전.
이거 너희 집에 있었던 TV 저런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있었던 거다. 틱.
그게 있었어? 나 이런 게 없었는데?
저거 있었어. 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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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어, 나 없었어. 이런 거 있어서.
이런 건 없어. 무슨 소리야?
이런 거 예전에 할머니
<laughs>
<laughs> 이런 거 아니야?
집에 있어.
너희 집에 있던 거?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씨, 몇 시대인데.
이것보다는 신세대지.
와, 누구 집이야?
근데 동네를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와, 이거
어,
대단하다. 그치? 집인 거 같은데 뒤는 집인가 봐.
그래서 유닝 가지.
근데 좀 시끄럽겠다, 밤에는.
그니까. 근데, 야, 씨.
도너츠.
와, 근데 신기하다.
그니까.
여기 화장실.
그냥 동네가 그렇게
뭔가 인도네시아 그런 약간 골목 거리 있잖아.
옛날 길 같은데, 엄마야.
그런 거 약간 체험해보는 듯한 느낌이야.
근데 여기 되게 좋다.
나는 여기가 어쨌든 해외니까 난 되게 되게 신기하다 이러는데 너희는 인도네시아 사람이잖아.
나도 신기해, 임마.
아, 진짜? 인도네시아 사람한테도 신기해?
어.
약간 옛날 감성이 좀 많이 녹여있는 느낌?
그 약간 우리 집 옛날 동네 같아.
우리 동네는 옛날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근데 집이 막 이렇게 빡빡빡빡하게 돼 있지는 않아. 그 느낌만 봤을 때, 옛날 젤리.
나도.
이런 거?
맞아, 너 어릴 때 먹었던
응.
옛날 젤리?
맛.
나 어릴 때 이거 먹었어.
응.
이거 다 이렇게 남아가지고 저 sprinkle
먹어볼래?
맛있어?
그냥 싼 맛으로만 <laughs> 먹는.
그냥 젤리 맛.
불량식품 느낌이야?
어, 맞아.
어, 이거 고인돌 초콜릿 아니야?
어, 초콜릿 아니고
아, 과자.
아니, 이거 시리얼.
시리얼이야.
아, 시리얼이구나. 초콜릿인 줄 알았어.
시리얼, 시리얼.
Campur satu. Iya, 5.000.
야, 나 어렸을 때는 50원이었는데 <laughs> 10배네, 10배.
나 완전
그리고 저런 컵에 안 담고 그냥 플라스틱?
플라스틱에서 넣지.
<laughs> 플라스틱에다가 이렇게.
옛날에.
예전에는 좀 더 싼마이 감성이 있었구나.
맞아, 맞아. 연유 넣고 sprinkle 넣고 이렇게.
지금은 없어. 요즘 애들 이런 거 몰라.
진짜 불량식품 느낌이 확확 난다.
이거는 sprinkle 아니고 다시.
그렇지.
나이 많은 사람부터.
이게 다 맛이 다른가? 색깔별로?
어, 달라. 다를 거야.
<laughs> 여기 사장님이 뒤에 오빠 계속 주시고
부담돼. Enak, enak. Terima kasih.
<laughs> 맛있지?
가자.
<laughs> 어때? 괜찮아?
솔직히 말해야 되는 거지 이제?
응.
그 한국에서 물젤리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맛은 안 나고 향만 나는 그런 느낌의 젤리에.
물젤리. 어어어어.
이건 연유 맛으로 먹는 거야.
아니, 그나마 이 맛은 괜찮은 거야. 옛날에 이런 맛이 안
아니, 맛있는 거야?
응.
나.
아, 진짜?
응.
이거 고급졌네 이거.
이게 고급진 거라고?
응.
너 뭘 먹은 거야?
야, 얘는 자문 먹이자.
고급졌어 이거. 자무 마셔보자.
저쪽으로 가자.
나 어렸을 때 이거 먹고 자랐어.
근데 이거 중독성 있네.
맛있지?
나쁘지 않은데? 이게 슴슴하니.
<laughs> 슴슴하지 않아 저거. 자무.
아니, 잘 부스터는 좀 다르다?
다음은?
내가 봤을 때? 어, 다르다.
한약.
Jahe, kencur, kunir.
끈줄? 꾸니르.
Yes.
아, 음료 자이 부스터.
Ya, jahe booster.
이미 시켰어.
Jadi satu.
와,
와, 근데 이거 그나마 괜찮은 건데.
이건 진짜 맛이 많이 나 오빠.
이게 맛이 많이 나는 거라고?
어.
예전엔 물로만 만든 거야?
진짜 물이야 진짜.
그냥 물이랑 설탕.
색깔 있는 물.
Mas, kalau misalnya isiannya campur bisa nggak?
이거야.
이게 케이크야?
많이 모던 해줬네. 뭐지?
그니까 많이 요즘은
약간 업그레이드 했네, 이거.
아, 이게 업그레이드 된 거야?
옛날에는 이렇지가 않아.
어. 예전에 이렇게 막 뭐지, 대나무에다가 밀가루랑 코코넛 설탕이랑 들어가서 이렇게 구운 거야.
코코넛 이런
지금도 여기서 삐 소리 나나?
피나이플 여기?
날 거야 아마 여기. 근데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야.
저런 소리가 나는구나.
그치, 나지. 그래서 저 만약에 우리 동네에 저 소리 나면은 바로 뛰어가가지고 저기요, 저 살래요. <laughs> 이러고.
맛있어?
맛있어. 달달하고 따뜻, 부드럽고 <laughs> 그 기영이 바나나 밈 알아? 부드럽고 달콤해.
Terima kasih. Ini saya booster.
Makasih.
데톡스 이거야. 네가 마신 거 이거야.
Ini.
Mas boleh minta selokit lagi? 이 소주 아니요. <laughs>
이야.
야, 한잔 하쇼.
예, 감사해요.
<laughs> 이사장 한잔 하쇼.
수고하세요, Mas.
짠합시다.
와, 향 좋다.
청바지 종추는 바로 지금. <laughs>
청바지.
마실게요. 야, 얘 표정 봐. 찍어봐. 원샷 해.
와, 진짜 건강에 좋을 것 같다.
원샷, 원샷, 원샷.
야, 원샷 해. 아이, 원샷 하라고.
<laughs>
원샷 하라고.
원샷, 원.
못해? 그나마 괜찮은 거야.
Kamu suka itu. Kamu suka.
이 정도는 먹을 만한 거야.
오, 원샷. <laughs>
소주 아니요.
우리 되게 건전하지 않아 보이는데 되게 건전해 지금.
야, 여기는 아이스 들어가면은 진짜 맛있겠다.
이건 다른 거지?
자,
어, 다른 거야.
이건 뭐야?
다른 거 좀 마셔봐.
자이 디톡스라고.
이건 먹으면 막 디톡스 효과 나는 거야?
그치, 그치.
이 정도는 먹지 말고 다 먹어야 디톡스가 되는 거야. 아, 이게 진짜 너 기침하잖아.
응.
이게 기침에 좋은 거야.
맞아, 오빠 이거 기침에 진짜 좋은 거야.
응.
이거 오빠 다 마셔.
어?
<laughs>
미리 먹었는데. 야,
디톡스.
디톡스.
디톡스 건강을 위하여.
누가 보면 여러분 이거 한약이에요.
응.
이거 약이에요.
건강을 위하여. 이게 술 아닙니다.
약.
저 임산부인데 이게 술을 안 마셔요.
약이에요. 약. 원샷 해야지.
뜨거워.
<laughs> Panas.
<laughs> Panas, panas.
누가 보면 술인 줄 알겠다.
야, <laughs> 진짜 누가 보면 소주인 줄 알겠다.
엄마. <laughs> 뭐 임마. 아, 이게 이 고량주 알지?
고량주?
고량주라니.
와, 그 뜨거운 게 넘어가는 게 느껴져 이렇게.
그게 따뜻하잖아, 목에다가.
그
근데 이건 건강한 버전. 잘 마시네 그래도.
건강하다니까.
<laughs>
챙겨야지 내 건강.
그니까.
그나마 괜찮지?
원샷, 원샷.
뜨거워.
<laughs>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laughs>
야, 나왔다.
아, 들어.
알지?
모양이 다르다?
응.
이게 이름이 뭐라고 했지?
뿌뚜.
뿌뚜.
그것도
있다, 지금. 내가 마실게.
마시니까 아픈데?
<laughs>
<laughs>
여기 안에 설탕 들어가는 거 있고, 그 땅콩 들어가는 것도 있어.
엄청 부드러워요. 이건 코코넛인가?
어.
이 냄새가 찐빵 빵 냄새 나는데?
되게 고소한 느낌이야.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지?
여기 땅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어.
빵보다는 떡에 좀 가깝고, 어,
약간 백설기. 응.
어, 응,
백설기 느낌에 안에 이제 내용물 때문에 조금 단 느낌? 괜찮아.
흑설탕. 근데 이거 모양이 좀 달라. 어렸을 때는 약간 모양이 그 대나무 모양 이렇게.
어, 여기 정도. 근데 대나무 안에 넣었으니까 대나무 모양이.
맞아. 이런 모양, 이런 모양.
그리고 냄새는 또 약간 찐빵 냄새나.
그래?
음.
내 추억의 음식. 많이 고급지긴 했지만. 네.
지금은 이 패키지는 좀 완전 고급스러워.
아니, 난 그냥 바나나 입에 줬는데.
바나나 입에서다가 이렇게 막 그냥
<laughs>
음.
이렇게 봐.
그렇게 줘.
그땐 얼마였어 이게?
기억이 안 나, 나는?
여기는 얼마 언니는? 나는 그때 한 100원?
빵 하나에?
아니, 5개.
5개에 100원? 엄청 쌌네.
한 요 정도 사이즈에다가 5개.
음.
알았어. 신기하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그 보험 이야기 했었잖아. BPJS.
응.
이건 얼마씩 내?
어, 한 달에 내가 150인가 정도네.
15,000원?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 보험 혜택을 받을 수는 있어?
받을 수는 있지. 그러면은 그 더 싸지긴 하지. 근데 이제 밀리잖아, 우리가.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치료는 진짜 완전히 치료는 안 받을걸?
혜택이
그게 보험으로 쓰면은 진짜 제대로 치료를 안 해줄 거야. 왜냐면은 얘네들이 그냥 대충대충 해.
그 제대로 치료를 안 해준다는 게 무슨 소리야?
그냥 뒤로 밀려.
그냥 밀리는 게 아니라, 밀리는 건 밀리는 건데, 그냥 대충대충 해, 그냥.
그 대충대충 해.
음.
어차피 보험이니까.
우리가 돈을 내는 건데. 그냥 돈을 내는 건데. 근데 그만큼 우리가 그 정도는 못 받는다 하면 생각하면 돼. 우리가 만약에 진짜 죽을 상황이 아니면 그냥 뒤로 밀려.
어.
기다려야 돼. 6개월.
조금 있다, 조금 있다.
야, 내 친구가 그냥 이빨 여기 뽑는 거 있잖아.
음.
제일 뒤에 이빨 뭐냐 저거.
사랑니?
사랑니 1년 걸린다.
아, 진짜 1년이나 걸려?
응, 정말이야. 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보험, 보험 적용 받으려고? 너무 밀리는데?
공짜로 하니까 그거 완전 1년 정도 기다려야 된대.
근데 그게 그럼 별로 안 좋잖아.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뭐야?
해야 되니까. 그 회사에서 그 해야 되니까.
의무야?
그 약간 회사 규칙이 있어.
음.
그 전부 다 직원들이 다 BPJS 들어가야 돼.
아.
나도 있었어. 편의점에 일했을 때.
그렇게 만약에 진짜 죽을 병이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진짜 그거로 진짜 쓰지 마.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내 컨디션이 나라 보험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신중하게 가야 돼. 나 많이 올라갔어!
음.
73이야.
70이라고?
애가 있잖아.
그렇게 안 보여, 근데. 아니, 하나도 안 보여, 70.
근육이 있어서 그래요.
뭔가 되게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진상 같지 않아?
방금
<laughs> 아.
아, 저 촬영 중이어가지고요.
Ayo, silakan mampir ke Pasar Tahun, banyak makanan enak.
음.
와, 옷이 반짝거린다. 저분 옷이. 언니 진짜 좋아해? 이거 귀엽다. 근데 나 이렇게 주렁주렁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응.
<laughs>
난 여자 여자 하는 거 안 좋아해.
되게 귀엽긴 해.
왜?
그게 아니야. 이 장사를 해야 돼.
찡찌는 안 파는 거래.
아.
근데 가져가고 싶으면 <laughs> 가져가래.
야, 이거 귀여워.
아, 진짜?
이거 봐봐.
와, 이거 귀엽다.
팔찌 하나 사고 친친 가져가. 그냥 가져가면 미안하잖아, 뭔가.
아, 안 가져갈래. 이거 하나 구매하려고 합니다.
야, 이거
하트. 언니 하나 가져가래. 어차피 이거 샀으니까. Ini satu ya.
아가씨. 말랑 사람들 친절하다.
그니까 저거 안 파는 거여가지고 그냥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세요.
응. 어.
<laughs> 예쁘지?
예쁘다 이거.
어디로 갈까? 언니 우리 어디로 가?
어디로 갈래?
몰라.
밥 이제 밥 먹어야 되지 않아? 부산이래.
오.
네?
왜?
웃겨서.
골동품 느낌이네? 와.
옛날 집 미니어처. 천천히 걸어. 언니 빨리 먹어. 근데 진짜 딱 거기 느낌이네, 그치? 족자에 있는
말리오보로랑 비교를 해봤을 때
좀 더 옛날 느낌이 더.
여기는 좀 더 옛날 느낌. 말리오보로는 좀 현대적인 느낌이 조금 있고 여기는 좀 옛날 느낌이 강해요.
맞아. 맞아.
근데 분위기는 좀 개인적으로 여기가 좀 더 좋아요.
여기가 좋아. 어.
말리오보로는 되게 삐까번쩍.
맞아. 그림.
아, 그림 직접 그리신 건가?
와, 이거 예쁘다.
아, 이런 거 이쁘다. 너 방에 하나 놓을래?
괜찮아.
응.
<laughs> 개인적으로 이게 심플하고.
난 개인적으로 쟤야.
응.
근데 저거는 집에다가 걸 수 없어.
아, 저거는 너무 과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미실인데 그 호랑이는 이게 복을 받을 거야 만약에 걸으면.
응. 아, 너희 집에 하나 걸래?
진짜. 아니.
아, 근데 그림 진짜 잘 그리신다.
야, 애를 부모를 잃어버린대.
어? 부모를 잃어버렸다고?
애기. 애가 잃어버린대. 부모님 잃어버렸나 봐.
부모님이 어디 계시지?
Kamu kesini naik apa? Kamu kesini naik apa? Mobil apa sepeda motor?
여기는 information station이 없네.
어.
Ayahnya di mana tadi? Ke situ lewat. Ke situ terus ada jalan sendiri. Baju warna apa?
Biru.
Biru. Oke, 찾으면 돼.
한국인데?
Ya. Kalau mau ikut-ikut ke situ coba cari ya. Ayo sama tante ayo.
Mau nyoba cari ke sana.
Oh, bisa kita.
응.
근데 이미 2시간인가? Balik lagi ke sana yuk. Nunggunya di sana yuk. Nanti kita cari lagi.
nunggu ya? Tadi kamu jalan sendiri tak?
다시 데려가는 게 나아.
Ayo, nggak ada sudah ini.
Yuk ke sana dulu lagi yuk.
Sana yuk.
왔대. 이때.
Sampean wis teko ndi? Saya nyari Bu. Lho kan jalan kula ke sana tadi. Iya. Lah ya kok gak kroso sampai di situ langsung kembali. 나 몰라, 못 알아듣겠어.
근데 이게 부모가 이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손을 놨어.
그러니까 놓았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했는데 손 놓았는데 계산하고 있는데 얘는 먼저 가버린 거야. 근데 저 아줌마가 계속 뭐라 하더라고. 왜 오래 걸리냐고. 이게 애가 없어지는 게 이게 왜 모르냐고, 왜 안 느껴지냐고.
왜 모르냐고. 다 같이 화내주신다.
아, 씨, 놀 것 같아. 남이 그렇게 화내는데 부모는 어떤 마음이 진짜 마음도 마음도 아니야 진짜.
여긴 음식점들 많은 것 같은데 꽤?
이제 뭘 먹을지를 정해야지.
아니, 초록불인데 그렇게 해야 돼?
Welcome to 인도네시아입니다.
응.
고양이야?
원숭이.
그냥 안 물어, 안 물어.
No, gak sakit, gak sakit.
안 물어, 안 물어.
손을, 아야, 아야.
Soalnya belum ada taringnya.
야, 귀엽다.
아야, 아, 내 손, 내 손, 아야, 내 손.
아이, 귀여워라. 나도.
되게 귀엽다.
야야, 애기야. 뭐야? 근데 왜 자고 있어? 계속?
아니, 애기 냄새나 언니. 이거. 아, 괜찮아. <laughs> 옷 색깔도 똑같아. <laughs>
몇 살이에요?
몰라?
이제 2개월이에요.
물어봐야지.
아, 2개월이에요?
2개월이야?
모르지?
너무 귀엽다, 원숭이. Terima kasih.
Ya, sama-sama.
여기 재밌어. 볼 거 많아. 여기 보로부두르보다 좋아.
야, 아까 바퀴 어디 갔냐?
말리어보로겠다. 여기
나나
2,500원이면 엄청 저렴하네.
들어가자.
여기 괜찮다. 개인적으로 진짜 말리오보로보다 나은 것 같아.
나는 한 여기 2번 정도 가봤어.
생각보다 그냥 걸어다니기만 해도 좋아.
재밌어.
근데 사실 유명한 걸로만 따지면 말리오보로가 훨씬 유명하긴 한데.
이제부터 여기가 더 유명해지는 거야. 왜냐면은 지금 사람들이 지금 많이 알리고 있어. 인스타그램에서 뭐 여기 좋다 뭐 이런.
Nasi Magelangan, nasi goreng sama bakmi gorengnya masih dibikin ya?
어야.
이게 오, 신기한데?
하얀색이구나.
뭔가 내가 생각하는 느낌이랑은 많이 다른데?
네가 생각하는 느낌이 뭔데?
나는 약간 빨간 양념?
이거를 넣으면 빨개지지.
이건 나시고랭이야?
응, 나시고랭이야.
아, 근데 면도 같이 있네?
어, 여기는 짬뿌름.
그러면
잠깐 일반 국물부터 마셔봐야지.
에이, 내 맘대로 먹을 거야.
아, 국물부터 마셔봐.
야, 이거 괜찮다.
마늘 향이 나는?
예.
근데 이거 왜 면이 있고 이건 면이 왜 없어?
이거는 약간 믹스 느낌? 나시고랭이랑 면 느낌? 이거는 나 그냥 나시야. 그냥 밥.
이거는 약간 그냥 육수에다가 마늘 풀고 계란을 푼 느낌?
역시 인도네시아 사람이요.
그렇게 많이 넣어? 원래 이렇게 많이 넣는 거야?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오리지널을 못 먹어.
못 먹어.
아, 진짜? <laughs>
이게 오리지널이 아니잖아.
원래 뭐 막 넣고 해야 돼.
뭐 좀 넣어야 돼.
난 그냥 오리지널로 먹거든.
그니까 그게 다른 거야.
한국은 다 오리지널.
오리지널이 뭔가 부족한 느낌이 있어.
맞아.
이거
이렇게 먹어야 돼.
맛있다.
고추, 고추. 맛있어.
이거는 이제 미고랭. 볶음면이에요, 볶음면. 볶음 우동 느낌 난다.
약간 면이 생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그냥 볶음 우동 느낌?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
고추!
아, 고추?
<laughs>
씹어 먹어. 조금 조금.
그러면 괜찮아.
오, 콜라.
그지?
이제 난다. 아니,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느끼한 거나 달달한 거 먹을 때 고추 같이 먹어요.
너 지금 인도네시아 사람 다 된 거요.
어?
너 지금 인도네시아 사람 다 된 거라고.
한국 사람도 매운 거 있어야 돼.
여기서 김치 있었으면 좋겠다.
맞아.
<laughs>
와, 나 방금 그 생각 났어.
김치랑 먹고 싶어.
나는 진짜로 굳이 말랑 가가지고 그냥 김치만 사왔어.
김치사러 말랑까지 왔어.
어, 파수란에 없거든.
아, 대량으로 사서?
1kg 정도 샀어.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야? K마트에서 진짜 한국인이 왔다.
김치 있어.
하나 사가.
인도네시아 김치구나. 인도네시아 브랜드. 근데 좀 아빠 김치래. 아빠도 김치 담그신가 보다.
응.
<laughs>
작은 거 사자.
방에서 혼자 먹으려고? 김치?
어,
어?
근데 입덧에 김치 좋을 것 같아.
맞아. 나 진짜 이거를 계속 굳이 찾는다니까, 말랑 가서.
새콤하고
아, 진짜로?
어.
새콤하고 매워 하잖아.
방금 밥을 먹었잖아. 이거 그냥 간식처럼 그냥 먹는 거야?
어.
와,
그러니까 김치 1kg를 일주일.
일주일에 먹는다고?
한국 사람보다 더 한국 사람 같은데?
한국 사람들 1kg 일주일에 못 먹지 않나?
응.
먹나? 먹으면 먹겠다. <laughs> 난 자유시간. 뽀로로? <laughs> 난 이거 살려고 하는 줄 알았어.
레몬. 뽀로로는 안 사지.
맛있는 건 메로나가 맛있어.
노래보다 나 케이크 좋아.
이런 박스도 맛있겠다.
길거리 박도?
길거리 박스.
오, 뱀.
오! 이거 봐, 이구아나.
와.
야, 이거. 아, 돼요?
와.
오, 이거?
와, 진짜 크다.
어, 무거워. 이거 만져봐. 아니, 안 무서워. 얘는 안 물어.
아니, 내가 무서워.
사람 안 죽여. 야, 오빠, 이거 너 잡아봐야 돼, 아니야?
이거 하나?
Ini umur berapa, Kak? 8 tahun.
얘 이거 귀엽다, 이거 봐. 데려가고 싶어.
왜 도망가?
징그러. <laughs>
얘 너무 예뻐요. 이거 봐봐요. 가자.
귀엽다.
이구아나는 괜찮아.
<laughs>
<laughs>
없어, 없어.
아, 소름 돋아.
여기가 어디라고 했었죠?
Tangan, kayu tangan.
가유땅안이라고.
까유땅안이라는 곳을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 사실 그냥 거리예요.
네.
그냥 거리인데 생각보다 볼 거 많아요.
맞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말리오보로가 정말 유명하거든요. 저랑 수아도 한번 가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좀 더 저는 마음에 들어요.
나도.
근데 말랑이라는 도시 자체가 사실 족자나 뭐 반둥에 비해서는 관광지로 그렇게까지 유명한 곳은 아니긴 한데 브로모 가실 분들은 말랑 한 번쯤은 들리시긴 하거든요.
들리실 때 여기 한번 와보시는 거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뭔가 약간 옛날 물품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돌아다니고 막 아까 그 마을에도 돌아다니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옛날 감성, 레트로 감성.
아무튼 오늘 일단 수연이가 여기 추천해줘가지고 잘 돌아다녀 봤는데 내일 아침 일찍 또 시장 가고 막 하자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하니까 일단 오늘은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내가 눈치 없지?
다음 영상에서 봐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네.
빠이빠이. 뿅.
가자.